이건 이제 지금 현재 삼십이 세인데, 이건 신을 일단 이렇게 가려놓고, 어, 질문은 이십칠 세 때 이게 이제 그 처음으로 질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원래 신수까지, 요건 내년입니다. 그죠? 원래 신수까지도 봤는데, 음, 정유년에 이 사람이 뭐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정, 정유년에, 자, 이거 세운입니다, 선생님.
네.
이 세운이고, 어, 지금 뭐 이제 정유, 그럼 스물일곱 살이니까 이때가 이제, 그죠? 오대운인데,
네.
이때 직장을 다니고 있었단 말이에요. 직장을. 직장을 어, 뭐 하는 직장을 다녔을까요? 이걸 보고.
음, 간호사였지 않았을까요?
간호. 간호.
인테리어 디자인, 뭐 미술 쪽이나 예체능.
음. 어, 이 토끼가 예쁜 놈이죠. 예쁜, 그러니까 토끼 묘자의 자리에서 뭐가 나와야 돼요? 이용, 미용, 치장, 디자인, 장식 이런 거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뭐냐면 예쁜 것, 이것은 맞죠? 예쁜 것이다 말이에요. 예쁜 거. 예쁜 거. 어, 이게 국을 이루고 있죠. 월이 묘다 말이야. 그러면은 목이, 목국을 짜고 있는 거는 맞다. 음, 어, 이, 이분이 뭘 했느냐 하면 어떤 회사 다녔냐면 화장품 회사에 근무했다. 화장품. 어, 그런데 무술년이 지금 세운의 흐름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세운 어떤 식으로 전개되는지. 음, 어, 무술년이 오죠. 그죠? 세운에서 우리가 좀 꼭 체크해야 되는 거 육친을 많이 봐야 됩니다. 세운에서. 음, 그러면 이게 뭐예요? 상관이 되죠. 그죠? 자, 이게, 이게, 이게 상관이죠. 상관. 상관.
아, 이십, 이십팔 세 때.
그렇죠.
네.
이십팔 세 때 상관운이 천간지지로 들어오죠.
네.
예, 상관이 들어오면은, 아, 직장을 그만두고 나도 내 걸 한번 해볼까.
음,
그죠? 상관은 관을 치니까.
음,
예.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보면은 직장을, 그러면 이게 돼지 해자가 이 직장이라고 보고, 그죠?
네.
돼지 해자가 수를 만났다. 이 무슨 살을 만난 거예요, 이게?
몰라.
관이, 관이.
아, 관, 관이요?
예, 관이 무슨 살을 만났어요? 십이신살로. 뭐, 천살이지. 그지? 그러면 얘 돼지 해자가 어떻게 돼? 동작이 정지된다. 일단 정지되죠. 동작 정지니까 직장을 다니기 싫다 이런 거예요. 맞죠? 에, 그래서 이 사람이 어, 뭘 했느냐 하면은 선생님, 에, 옷가 이때 뭐를 물으러 왔느냐 하면은, 이때 물으러 온 거는 선생님 이때 뭘 물으러 왔느냐 하면 질문이 뭐냐면, 선생님 내가 화장품 회사를 다니는데 난 네일 아트 샵을 해보고 싶다 이거야. 네일 아트. 네일 아트 돼요 안 돼요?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 되지. 예쁜 거니까. 예쁜 거죠.
네.
음. 또 토끼 묘자를 천간으로 올린다. 선생님 토끼 묘자를 천간으로 올리면 뭐다?
불,
을이죠. 을은 손가락입니다. 선생님 손가락. 왜 관절이 휘어지는 관절이 토끼 을이에요. 을. 음, 그러면 또 손가락 관련된 일이 피아노 이런 거 손가락으로 하죠. 피아노도 된단 말이에요. 피아노. 토끼 묘자가. 어, 그래서 네일 아트를 그걸 해라. 그죠? 해라. 해라 했는데 사실은 네일 아트를 안 하고 뭐를 했느냐 하면 선생님, 어, 이때 뭐를 했느냐 하면은 상관운이 왔을 때 옷가게를 했어요. 옷가게. 옷가게를 열었어요. 상가를 하나 얻어가지고 그 저 서울에서 옷을 떼갖고 뭐 이래 좀 팔대. 자, 그러면 우리가 무술년에 육친으로 보면은 이게 지금은 육친으로 보면은 이제 어 상관이니까 그걸 하잖아요. 근데 육친을 믿으면 안 돼. 육친이 틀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안 틀리는 게 뭐다? 천사를 봐야 된다. 이거죠. 천살운에 항상 뭐를 한다? 문서를 쥐게 된다. 문서를 쥐게 된다. 예, 천사를 잘, 여기서 이제 우리는 공부해야 될 건 천사를 봐야 되는 거야. 이 선생님 이게. 음. 그렇게 쭉 하다가 어, 이게 이제 돼지 해자가 왔어요. 그럼 이게 이게 돼지 해자는 이 사주에서 어떤 작용을 해요? <coughs>
관, 정관.
그렇죠. 이제 관이 록지에 가는데 해가 이게 십이신살로 뭐예요, 이게?
지살이 되면서 해묘미, 자, 해미, 해묘미, 삼합을 하죠. 자, 그럼 지살이고 삼합이면은 뭐? 지살 플러스 삼합은 뭐? 보따리를 싼다. 그러면 여기서 보따리를 싸서 떠난다라는 건데, 보따리를 싸면은 그러면 옷가게를 그만두느냐? 옷가게를 그만두는 건 우리 뭐를 봐야 돼요?
하겠어요.
옷가게를 그만두는 거는 여기가 가게잖아요. 가게. 이 가게. <laughs> 그러면은 가게가 계술자기 때문에 돼지해자가 와가지고 이놈을 건드리는 건 없잖아.
네.
그러면 옷가게를 그만두는 게 아니면 뭘까? 지살과 년지를 삼합을 해서 들어오면 뭐다? 결혼을 하죠. 결혼. 했잖아. <laughs> 결혼. 돼지, 이때 결혼을 합니다. 결혼. 에? 돼지 해자. 결혼해가지고 쭉 옷을 계속 팔고 있다가, 선생님, 이때도 옷을 팔아. 이때도. 예. 이때도, 이때까지 이제 일 년, 이 년째 계속 팔고 옷, 옷가게는 계속 했어요. 이제. 하는데 자년에는 그럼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자년에.
형,
음.
환경에 좀 뭐 어떤 변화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형살로, 장묘, 형으로 겁재와의
자년에. 그 머릿속에는 계속 이게 이 사람이 팔자 원국에 이게, 이게 편재를 보죠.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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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는 거야. 맞죠? 그래서 이제 자기가 하고 싶은 거는 이게 이제 강화된 글자들 이런 거를 써가지고 하는데, 이 세운에서도 이제 계속 뭐예요? 돈, 돈, 돈 하면서 오죠. 자년에는 무슨 일이 발생됐을까? 뭔가 하나의 사건 이런 게 하나씩 전개되면서 넘어가잖아요. 세운에서.
남편이, 남편이 혹시 외도.
음. 어, 그래. 어, 왜도? 아, 이 망신.
네? 아, 전 뭘 봤냐면 경자년에 겁재가 왔, 아, 겁재가 아니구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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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 음.
정재. 아, 저는 그 신금 위주로 봤어요. 정화로 봤어요.
음, 이게 문제가 있다. 이 해묘미, 이, 이, 이 사람이 이, 저, 양띠잖아요. 양띠가 자년을 만나면 이게 무슨 살이에요?
원진.
아, 이게 자석이다. 예.
자,
아, 원진은 <laughs> 원진인데, 십이 신살로 이게 뭐가 돼요? 십이 신살로 이게 뭐가 돼요? 미가,
아,
음, 이게 뭐예요? 미가 이 자를 만나면 뭐예요? 그 남편이 직장 따라서 쌤, 거길 떠납니다.
음.
떠나겠대. 그죠? 자기가 살던 터전을 버리고 떠난다 이 말이야. 그죠? 자년에. 자년에 떠나가지고 조금 뭐 광역시에 살다가 읍단위, 그 면단위 이런 데로 가요.
방합으로 본 건가요, 그러면?
네? 아니, 십이신살.
음,
그렇게 떠나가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그거를, 어, 그 가게는 이제 못하지. 맞죠? 동네를 떠나가야 되니까. 예. 맞죠? 그러면 이게 이제, 봐봐, 선생님. 이 지자자가 계술자를 어떻게 했어? 이게 무슨 살? <laughs>
아,
조객이죠. 조객은 뭐? 역마다. 가게를 날리고 나는 도시를 떠나서 한적한 곳으로 갔다. 거기 가서 뭐 할 게 없으니까 선생님. 그러면 축년에는 어떻게 됐어요? 축년에. 축년에. 축년에 또 이 양띠가 소축자를 만나면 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또 터전을 보고
뭐 십이신살 빨빨 나와야 되지. 그죠? 이때는 선생님 그 자기는 이제 뭐 어쨌든 남편은 직장을 다니고 있고 자기 주 업무는 옷을 파는 게 자기 일이었잖아. 그럼 옷을 선생님 이게 어떻게 돼? 이게 축년에 어떻게 팔고 있다? 그, 그걸 뭐라 그래요?
뛰어다니면서
요즘 뭐 밖에 뭐 테이블 갖다 놓고 길가에서 뭐 하대 그게 뭐라 그래요? 오, 뭐 오픈 마켓이라 그래요?
말을 하, 아, 네네.
그건 뭐라 그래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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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이름이 맞나요, 그게? 오픈 마켓이?
뭐 물건을 들고 뛰는 거예요? 왔다 갔다?
아, 밖에서 그러니까 막 저기 장이 열리면 가서 거기 가서 팔고 저기 장이 열리면 먹는 음식도 뭐 그런 거 한다면서요. 요즘 뭐 밖, 요일 정해놓고.
음,
이제 그거 하고 있습니다. 이 봐봐.
말, 말 그대로 보따리 장사네.
그래, 그러니까 그런 거지. 그래 하고 있는 거야. 그런데 임인년의 화두는 뭐예요? 임인년의 화두. <laughs> 선생님, 이거 십이신살 공부 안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전개되는 내용 양상 못 읽어냅니다. 봐봐, 지금 몇 년 흘러가고 있어요.
망,
지금 여기서 우리가 무슨 이 사람이 뭐 길흉을 논한 게 있습니까? 자, 여기에서 그래, 왕신살이면 뭔데요, 이게?
망신살.
왕신살이면.
축하받을 일이나 또
그래, 그럼 축하받을 일이 뭐 있어요, 이 사람이?
자기 매장을 하나 차리는 거예요.
어, 매장은 인년에 이게, 이게, 이게 차려지나? 그래, 그럴 수도 있지. 왜냐하면 이제 관, 감투 이런 게 와가지고, 그죠? 뭐 인수가 와가지고 차릴 수도 있는데, 에, 이게 지금 화두가 뭐냐 하면은, 아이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묻더라. 애기를. 임신하면은 축하한다 그래요? 아니면 어떻게?
축하한다 그러죠.
하지 않아요? <laughs> 축하한다 하지 그래. 맞죠?
네.
임신하면 축하해요, 안 해?
축하죠.
그래. 그럼 애를 언제 낳아야 되는 게 좋겠어요, 이 사주가? 그것은 무조건 지금 토끼년에 낳아야 됩니다. 이것은 왜 그러냐 하면은, 그러니까 만세력 책을 봐봐. 계묘년에, 계묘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면은 이때 무조건 나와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잘 봐봐요, 선생님. 이때 망신이니까 임신 축하한다. 자, 그럼 묘년이 오면 어떻게 해야 돼? 묘미 또 삼합이, 삼합이 만들어지죠. 그 삼합의 결과물은 뭐라 그랬어요? 응? 삼합의 결과물.
완성?
육합의, 육합의 결과물은 뭐다? 삼합, 육합 해가지고 합을 하는, 합을 했는 결과물이 뭐냐 이거예요. 뭔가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아, 뭔가 만들어졌죠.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때?
다시
그렇지. 그걸 뭐라 그런다? 식구에
완성.
해, 많이 했었죠. 그죠? 그 딴 거 없다니까. 지금 삼십, 어, 삼십삼 세 내년에, 뭐 내년에 그런 거 해놓는 거야, 이거 뭐.
아주 늦게 가졌다, 그거.
어, 그래도 빠른 거죠. 안 하려고 하는데 요즘은. 아예 안 놀라는 사람도 많은데. 됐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직업론의 자의론에서 직업론의 그 자의론에서 이 사람이 왜 옷을 팔았느냐라는 건데, 옷, 어, 대지 해자는 선생님 바다죠. 바다의 물은 어때요? 이렇게 물결 치고 있죠. 어디로? 수평으로 물결을 치고 있죠. 예, 그런데 묘는 뭐예요? 삐죽 위로 올라가는 거죠. 그런 이놈이 합해져서 뭐가 만들어졌어요? 삐죽 올라가는 기운이 만들어지지. 그러면 이 물결이, 물결이 위로 올라섭니다. 이렇게. 이게 뭐냐면, 어, 세워 올린 거죠. 이렇게 물결처럼 펄럭이는 것이 원단이야. 원단, 원단. 바닥에 내려놓은 원단이란 말이야. 바닥에 깔아놓은 원단인데 이게 해묘가 되면 어떻게 돼? 세워 올린다. 옷걸이에 걸어서 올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올린 상태에서 흔들면 이렇게 찰랑찰랑하죠, 옷이. 예, 그러니까 옷이다 이 말이에요. 옷, 옷, 옷. 여기 옷이 왔죠. 해묘, 옷. 자, 그런데 그러면은 이 사람이 해묘미가 돈이 되나 안 되나, 선생님?
안 돼요.
안 되지. 돈 되는 건 뭐다? 자, 여기서 또 하나 공부해야 될 게 뭐냐면 정의. 정의, 인묘진이 좋아요? 신유술이 좋아요?
신유술이 좋아요.
어, 신유술이 좋지. 그죠? 어, 신유술이라야지 선생님 뭔가 사회적으로 역동성을 주고, 어, 십이운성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이거는 돈이 안 되잖아?
네.
돈이 안 된다고. 그러면 딱 내 상담할 때 나 이러죠. 놀고 싶은 대로 시컷 놀아라. 지금 놀고 있는 중이에요.
음,
돈은 어디서 된다? 여기 와가 된다. 이 돈이. 여기 돈이 여기 와서 된다. 예. 자, 그럼 여기에 술이면 여기에 뭐가 올라타는 거예요? 이 돈이죠. 돈이 술 위에 앉아 있다. 그러면
세지.
쇠지죠. 쇠지는 세력이 있어요, 없어요? 양간의 쇠지는 아직 쓸만하다. 그죠? 돈이 제법 된다. 뭐를 해서? 계술자 행위를 해서. 그럼 계술자의 행위란 무엇인가? 이 사람이 마지막에 뭘 하고 있죠? 이게 괴강이지요. 괴강이면서 계술자죠. 천살이지요. 그럼 뭘 하고 있겠어요? 뭘 해가 돈 벌고 있는 거야, 이게 지금. 그죠? 그런데 잘 봐요. 이게 신신이 두 개 보이지? 신신이 두 개 보이는데 여기 왔다. 그죠?
하는 거 아닐까요?
그러면 이제 막 그거는 선택인데 이거는 이제 그럼 이 사람이 지금 뭐 해가 돈 버냐 이거야.
네.
지금 막 이래가지고 옷 좀 걸어놓고 바닥에 깔아놓고 해가지고 놀러 다니고 있잖아. 그럼 애를 여기까지 키운단 말이야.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애를 다 키워놓고 나서 어느 정도 되면은 쌤 진짜 백이 돈 벌러 간다.
음.
진짜 돈을 벌러 간다.